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이 선포되고 한달음에 국회로 달려나간 국회의원, 국회 직원분들과 시민분들, 또한 이십일일 가장 춥고 긴 밤에 남태령에서 연대의 밤을 보내신 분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우리의 목숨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주항공 참사 피해자와 그 유가족분들께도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 그 슬픔과 상실감을 감히 헤아릴 수 없어 더 비통한 심정입니다. 애경 제주항공 그리고 국가는 유가족분께 합당한 보상을 약속하고 참사의 관련자는 강력한 처벌을 받기를 원합니다. 저는 소위 말하는 이찍 집안의 딸입니다. 어머니는 태극기 부대 활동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십 대 여성이며 무성애자이고 여성주의자이자 민주주의를 수호하고자 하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발언대에 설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아침 저는 제가 이 자리에 서야 하는 이유를 알았습니다. 제 친할아버지께서는 광복 이전에 일본에서 거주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할아버지가 어릴 적 일본 순사와 같이 사진도 찍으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찍 집안에서 친일이 추가됐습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친일은 남의 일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제 증조부모와 다른 길을 걷고 싶습니다. 저는 뼛속까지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저는 민주주의를 수호하고자 하는 국민으로 친일파 청산을 호소하는 사람으로 남을 것입니다. 제 조상의 치부가 드러나는 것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랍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는 친일과 독재의 시대를 제대로 직시하고 청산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부디 여러분 모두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뉴스 확인하느라 잠 못 자고 아까 세 시 집회에서 참여하고, 세 시 집회에 참여하고 바로 왔습니다. 제 체력이 안녕하지 못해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이 추운 날 차가운 도로 위에 모인 여러분께 제 진심을 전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는 대한민국을 이렇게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헬조선이라는 말에 동감하며 유학은 물론 현재 제가 배우고 있는 분야를 살려서 외국에서 직장을 얻어 이 나라를 탈출하려고 했습니다. 제 또래의 사람들을 보호해주지 못하고 장애인들의 이동권을 보장해주기 싫어 탄압하고 다름을 이해하지 못해 옆에서 살아 숨쉬며 존재하는 사람들을 혐오하고 그저 돈만이 최고 가치가 되어 다른 가치들을 가벼이 여기는 그 천박한 모습 때문에 저는 이 나라를 좋아할 수 없었습니다. 언제든지 이 나라를 버리고 떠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이 나라를 고쳐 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 단체에 소액이나마 후원하고 알바를 나가는 날 제외한 모든 날 시위에 참여합니다. 저의 의지력은 저는 의지력이 이렇게 강한 사람이 아니기에 아마 이것이 옳다는 추상적인 이유만이 있었다면 이렇게까지 열심히 참여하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행동할 수 있는 이유는 십이월 삼일 추운 새벽에 일어나서 국회로 뛰쳐나간 분들, 그 이후에 집회에 참여하며 만난 수많은 사람들을 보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옳지 않은 것을 옳지 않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 행동하는 사람들, 서로의 정체성에 대해 잘 모르더라도 그런 게 있구나 수긍하는 사람들, 불편하다 이야기하면 수정하고 발전하는 사람들, 어릴 적 봤던 소년 만화의 주인공 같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나라를 조금이라도 더 좋게 바꿔야겠다고 다짐하게 되는 순간들이 있기에 저는 오늘도 이 집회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을 존경합니다. 여러분과 같은 나라의 국민이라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이토록 반짝이는 빛을 가지고 가신 분들이 주인인 대한민국도 많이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이 어느새 계엄령이 터진 지 한 달이 되는 날이더라고요. 우리 앞으로도 지치지 말고 누가 뭐라 하던 흔들림 없이 밝게 빛나며 민주주의를 지켜냅시다. 끝으로 제주항, 끝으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의 희생자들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분들의 일상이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찾아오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발언에 앞서 애경그룹 산하 제주항공 참사 피해자 및 희생자 유가족분들께 진심 어린 애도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한 대한민국 재난 참사 및 산재로 가족을 잃으신 모든 유가족분들께 늦었지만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어, 오늘 수많은 민주노총 금속노조 시민 동지분들께서 응원봉을 달고 달려와줄 우리의 동지들을 기다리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저, 안타깝게도 저의 응원봉인 아미밤은 콘서트보다 집회를 더 많이 나와서 소켓이 고장난 관계로 사망하였습니다. <laughs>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랑스러운 아미밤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저는 부산 사람이며 전라도 농부 아빠의 딸, 오일팔 민주항쟁을 겪은 엄마의 딸입니다. 그리고 기독교인입니다. 저는 십이삼 계엄 이후 광화문, 남태령, 동덕여대, 전장연 등 시위 집회마다 참석하며 인증샷을 에스엔에스 스토리에 올렸습니다. 그러자 친한 목사님께서 저한테 인스타 디엠을 보냈습니다. 요즘 정치에 정-, 관심을 가지니? 그리고 제가 대답했습니다. 목사님, 정치 아니고 권리요. 여러분, 우리는 복수심을 무기로 휘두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권리를 무기 삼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 윤석열은 체포될 것입니다. 이처럼 답답하고 분통이 터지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 이유는 여전히 대한민국에는 여러분 옆에 계시는 동-, 시민 동지분들이 있고 주변에나, 주변에 이렇게나 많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우리는 뜨거운 불꽃처럼 우리 속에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는 세상의 부조리함의 목소리를 내고 연대하고 있지만 또 언젠가 이 불꽃은 사그라들 수도 있습니다. 사그라드는 불꽃에 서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 주십시오. 불꽃은 자그마한 바람에도 다시 타오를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십시오. 불필요한 싸움의 언쟁과, 어, 불필요한 싸움과 언쟁에 휘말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연대하는 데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이기 때문에 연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치지 마십시오. 우리는 아주 긴 싸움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 주변의 잘못 때문에 침묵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우리를 억압하는 무엇인가 있다면 옆에서 함께 또 같이 싸워야 하는 시민 동지입니다. 눈물 없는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유 없는 목소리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목소리에 여러분 함께 귀를, 기울여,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대한민국 국민으로, 시민으로 권리를 잃지 않았나 들여다보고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그리고 서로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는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이 질 거라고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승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언제나처럼 우리는 답을 찾을 거고 이번에도 다 같이 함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투쟁!
네.